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봐주시는 감사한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 안녕하십니까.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농경사회 컨텐츠 되겠습니다. 이 마인크래프트에 또 <laughs> 잠깐만요. 옆에 따가운데 드나님 왜 이렇게 째려보고 계세요? <laughs> 예, 예.
아, 템 정리 중이에요. 템 정리 중.
아, 템 정리 중이죠? 좀 많이 좀 눈치가, 예, 따갑네요.
예.
예. 자, 이번 컨텐츠 농경사회. 이 마인크래프트는 의식주가 다 필요한데요. 네, 의식주, 먹는 거, 뭐, 입는 거, 자는 거, 의식주가 다 필요한데, 여기에서 농경사회, <laughs> 째려보신 거 아니죠, 채불띠님? 죽이세요, 그냥. 네. 아, 좀 힘드네요.
진짜요?
네, 죽이세요, 그냥.
죽이라고요?
예, 죽여요, 그냥. 또 죽이세요, 여러분들. 풀릴 때까지 죽이세요. 여러분들, 뭐, 예, 저는 제 입장도 있어가지고. 잠깐만요. 치트키로 죽이는 게 어디, 아니. <laughs> 아니, 나는 좀 때리면서 이렇게 좀 풀라고 이런 거지. 아이, 그만 죽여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핑님 아니라 채불띠님이 죽였어요, 저를.
아니, 핑님이 치트로
네.
세계 밖으로 떨어뜨렸는데요.
제가 한 건데?
그래요. 예, 채불띠님이 한 거예요.
아, 채불띠님이에요?
예, 예. 정신 차리세요.
드나님도 알려드릴까요?
<laughs> 드난 죽여주세요. <laughs> 자, 아, 나이스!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아, 뭐야. <laughs> 자, 네. 아무튼 정리하자면, <laughs> 정리됐네요. <laughs> 자, 정리하자면, 우리 시청자, 애청자 팬분들과 함께 마인크래프트의 농사에 대해서 모든 걸 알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초보자고, 이 초보자분들을 위한 튜토리얼로 제가 직접 체험하면서, 배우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농사는 어떻게 짓고, 어떤 효과가 있고, 이 농사를 통해서 얻는 식량, 그리고 먹었을 때 배고픔은 어떻게 해결되는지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곳은 뭔가요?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이거는 저희가 같이, 제가 혼자 만든 건 아니고 만들어져 있었던 건데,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아, 만들어져 있었어요. 네.
그 마크에서 제일 기본적으로 농사를 생각하면은 이 밀이거든요.
네네. 아, 밀농사.
네.
아, 네네.
이제 가다가 제일 흔히 보이는 것도 씨앗이 나오는 거고, 그 씨앗을 심으면 이렇게 밀이 자라는 거거든요.
아.
이것도 뼛가루 그때 제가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네네네.
뼛가루를 이렇게 바닥에 심으면 풀이 자라나죠.
야, 네. 이 떡가루 어디서 쓸 수 있죠?
뼛가루는 이제 스켈레톤을 잡으면은 뼈가 드랍이 되잖아요.
아, 네.
뼈다귀?
아, 네, 뼈다귀. 요거를 갈아서.
이거를 인벤토리에 넣어, 그 인벤토리 조합대 한번 눌러보시죠.
아, 제작을 통해서 뼈가루를 얻는구나, 이렇게.
네, 그럼 뼈다귀가 나와요.
네네네네네. 이 뼈가루는, 네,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네.
뼈가루가 또 이제 땅에 스며들면서 이렇게 또 자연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또 생성이 되는 거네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풀을 캐면은 씨앗이 일정 확률로 드랍이 되죠.
뼈가루. 오, 아하, 네네네.
그 씨앗을 심은 게 바로 밀이에요.
아, 이 씨앗을 심으면 밀이 된다고 하네요.
여기 한번 그 갱이로 갈아보시겠어요?
아하, 괭이로.
Nope.
아이고, <laughs> 죄송합니다.
파지 마시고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자, 괭이로. 네, 괭이로 오른쪽 마우스 클릭. 아, 됐어요. 갈렸어요.
네, 갈리죠. 그럼 이 땅에만 이제 씨앗이 심어져요.
아, 여기다가만 씨앗이 심어진다. 네. <laughs> 자, 밀씨앗 오른쪽 마우스 클릭. 아하. 오, 잘하네요. 천천히.
이제 여기에 뼛가루를 뿌려보시겠어요?
오, 여기다 뼈가루 한번 뿌려볼게요. 예. 자, 오른쪽 마우스 클릭. 아, 바로 자는 거예요? 빨리?
네, 그럼 천천히 이렇게 자라죠.
오. 자, 여기도 농장에서 또 팁이라고 하면 팁인데, 남의 농장 만질 때 점프로 이렇게 밟으면은 일반 땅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른쪽 마우스.
그럼 맞아요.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농장 주인한테 한 대 맞으니까 그러시면 안 되고.
누구인가?
<laughs> 자, 밀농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 어떤 농사죠? 이 두 번째 농사는? <laughs>
이거는 이제 사탕무.
사타구니요?
사탕무.
아, 사탕문이요? <laughs> 아, 사탕무.
무.
아, 예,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머릿속에 뭐가,
죄송합니다. 네. 예. 요거는 씨앗이 어디서 나오죠?
정정.
<laughs> 세블티님?
아, 제가, 사탕무는 잘 모르겠어요.
예. 아, 그런 거야. 솔직하게 좋네.
던전이나 그런 데에서 사탕무가 사탕무 씨가 드랍되고.
네, 저 드나님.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오지 마세요! 왜 데리고 와, 자꾸. 아, 네, 던전이나 이런 데서 드랍된다. 예.
아, 이거 캐주시겠어요? 캐면 나오거든요?
아, 예. 아, 뭐야. 사탕 무가 나왔습니다. 오.
또 이제 저희가 그 폐광 발견하는 것처럼 땅 파다 보면은 그냥,
아. 던전이 나와요? 아, 알겠습니다. 네. 땅 파다 보면 던전이 나온다고 하네요. 네.
네.
씨앗을 여기다가 뿌려볼게요.
뿌리고, 그 다음에 뼛가루, 해고래한테 얻었던 뼛가루를 3번 뿌려주면은 사탕무가 이렇게 자라네요. 요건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사탕무는 사탕무 스프를 만들 수 있어요.
아, 스프를 만들 수 있다고요? 아, 네. 이렇게 캐서 자, 한번 작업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탕무 6개를 넣어야 돼요. 6개 놔두고 그릇. 아, 이렇게 받는다고? 아, 사탕무 스프. 사탕무 스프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만든 사탕무 스프 한번 드셔보세요, 한번.
Nope. 괜찮아요.
아이고, 예, 물이 <laughs> 아, 예.
다음으로는 호박이랑 수박이 있는데,
아, 호박과 수박, 네.
호박이랑 수박은 보시면 제가 이렇게 하나씩 따로따로 놔뒀죠.
네네네네.
이게 제가 심은 거는 이건데, 이게 자라면서
네. 네.
이렇게 한 칸을 차지해요. 옆에.
아, 이 수박이 한 칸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렇게 띄엄띄엄 해야 된다?
네, 한 칸씩 띄어서 해줘야지 자라요. 야생에 많이 널려 있어서 그거 캐면은 한번 캐보세요.
네. 네, 수박이 나왔습니다.
수박이 나오죠.
수박 조각.
수박을 이제 인벤토리에 올려보시겠어요?
예. 네, 인벤토리에다가 이 수박 조각을 올리면 수박 씨가 나오네요. 심으면, 심어졌어요. 자, 여기서 뼛가루를 한번 넣으면요. 뼛가루, 됐어요, 됐어요. 좀 자랐는데 시간이 걸리나요? 시간이 좀 걸리나봐요, 그죠?
그쵸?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한 칸 뗀 여기다가 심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요.
네.
아하, 이게 수박이었군요. 네, 잘 봤습니다. 이 수박 씨앗은 야생에서 구할 수 있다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냥 호박을 넣으면은 호박 씨를 얻어서 이 호박 씨를 또, 네, 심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이렇게 연달아 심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볼까요, 한번? 자, 광클 한번 해줄게요. 뼛가루를 넣어서 좀 자라게 하면은 안 자란다고요? 아, 붙어있으면 안 자라요?
나올 공간이 없죠.
나왔다, 나왔다. 아, 공간이 없어서 안 자라.
이거는 이제 옆에 공간이 있는데 얘는 두 개가 붙어 있어서
아하. 네네. 아, 자, 수박과 호박 농사 잘 봤고요.
친구는 자랄 공간이 없죠.
다음 농사는 뭔가요?
조각된 호박?
아하, 요 조각된 호박은 어떻게 만들 수 있죠?
가위로 조각할 수 있다네요.
아, 가위로 조각할 수 있다고.
됐어요.
네, 가위로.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은,
허망남님 추천 좋지요. 아이 좋아요. 유튜브 명장TV 구독까지야.
요렇게, 구멍을 낼 수 있네.
이제 그거를 또 사용해서 만든 게 이 재고랜턴.
아하. 우와! 자, 횃불을 넣고 조각된 호박 넣으면은, 안 되네. 아, 나온다, 나온다. 잭 오랜턴.
네.
아, 아하. 요렇게요. 네, 밝네요, 되게.
이쁘죠?
이쁘네요. <laughs> 예, 아이고. 아, 이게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쓸 수 있겠어요. 마인크래프트 할 때, 그죠?
네.
아하, 잘 봤습니다. 다음 농사는 어떤 게 있나요?
하고 이거 한번 캐보세요.
아, 이게 뭐지? 네. 자, 곡괭이로 한번 캤습니다. 어? 감자깡이네요. <laughs> 감자깡! 먹어볼게요. 아, 맛있는데요?
준비해놓으셨, 어디요? 아, 여기 있네.
아, 어디, 예. 아, 예, 감자. 예, 하우스 감자인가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여러분들?
감자 씨앗은 이제 마을 주민들이 농사에 둔 것에서도 얻을 수 있고, 감자는 씨앗이 따로 필요 없고 그냥 그대로 설치해주시면 돼요.
네네. 아, 그냥 떨구면 돼요, 이렇게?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요, <laughs> 심으셔야죠.
예, 예.
에이씨, 왜 저래 진짜.
그래서 여기서 이제 뼛가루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더 빨리빨리 자라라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요렇게. 그럼 감자를 오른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 눌러서 이렇게. 아, 먹을 수가 있겠네요. 감자로 또 만들 수 있는 요리가 있을까요?
뭐 감자를 구우면 구운 감자가 나오겠죠?
네. 아하. 아, 구운 감자 이렇게 맛있겠네요. 포카칩은 무슨 맛이 제일 맛있나요?
오리지널이죠.
아이, 좋아요. 네, 오리지널 맛이 제일 맛있죠. 감자 농사도 봤습니다. 네, 이 다음은 뭐죠, 이건? 당근. 당근 농사.
당근.
아하. 당근 씨앗은 어디서 구하나요? 당근을 심어볼까요, 그냥? 당근을 감자처럼? 아, 심어지네요. 그 다음에 뼛가루로, 네, 이렇게 자라게 하면 당근을 먹을 수 있다라는 거네요. 요거는 무슨 농사인가요?
아, 네. 농사, 그때 저희 지옥 갔었죠.
네네. 그죠, 그죠.
지옥에서 얻을 수 있는 건데, 여기 당근 레시피 있네요.
아. 오, 이거 뭐야? 이거 돌아가.
아, 그거 말고 이걸 봐주셔야 돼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아, 당근 레시피는 요렇게 만든다. 황금이 쫙 있고요. 8개. 안에 당근을 넣으면은, 이거 뭐야? 오! 오, 이거 나왔어. 황금 당근. 때려주세요. 아, 예. 됐습니다. 됐다고요. 됐다고요. <laughs> 황금 당근 먹어볼게요. 잘 차네. 좋네요. 네. 그 로테샌드, 아니, 소울샌드 위에서만 심을 수 있는 건가요? 네더 사마귀? 아하, 그래요. 네. 일반 땅에서 심어지는지 한번 볼게요, 제가. 여기다가 네더 사마귀. 안 돼요. 근데 소울 샌드는 되네. 이거는 뭐죠? 이거 뭐 어떻게 만든 거예요? 양조기, 이거 뭐예요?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자, 이거 어떻게 만들었죠? 누가 만든 거예요, 이거? 만든 사람.
예, 러시아어 같긴 한데 네더 사마귀를 쓰는 곳이라고요? 아, 이게 블레이즈 막대랑 돌이 있으면은 만들 수 있다고요? 아, 맞네. 막대 있고 돌. 아, 밑에 세 개랑 블레이즈 막대기 양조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아, 일단 물병이 있어야 되네요, 여러분들. 아, 물병 아무도 말 안 줘가지고 몰랐습니다. 자, 물병이 세 개가 있는 상태에서 네더 사마귀를 넣으면은 포션이 제조가 된다라고 하네요. 어색한 물약이 나왔네. 효과가 없다는데? 완성되면 황금 당근 넣어보세요. 네. 아, 이게 한 번만으로는 안 되네. 자. 물병은 제작대의 426번 칸에 유리를 넣으면 빈물병이 만들어집니다. 제작대의 426번 칸은 뭐지? 하나도 몰라. 오! 야간 투시 물약이래. 오, 대박. 여기까지가 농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유튜브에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게임방송 명장TV 채널 고정.